안녕하세요. 마녀쌤입니다. 천오백사십오 년 사월 이십팔 일 사백칠십팔 년 전 오늘 이순신 탄생일입니다. 전쟁에서 승리하여 나라와 백성을 구했습니다. 거북선을 만들었습니다. 세계 기록유산 난중일기를 썼습니다. 임금은 선조였고 옆에는 원균이 있었습니다. 파직당하고 백의종군을 하였습니다. 마지막 전투에서 승리하고 장렬히 전사했습니다. 소설 속 주인공 같은 인물이 태어난 날입니다. 이순신 장군은 너무도 유명하죠. 개인적으로 이순신 장군의 백의종군을 굉장히 음, 존경하고 제 삶에서 큰 어려움이 닥쳤을 때 본보기가, 본보기가 되었던 부분입니다. 아니, 이렇게 훌륭한 분도 파직당하고 원균 같은 사람으로 인해서 모해를 당했지만 그래도 백의종군하는 마음으로 포기하지 않고 나라와 백성을 위해서 묵묵히 자기 할 일을 했던 그 이순신 장군의 그 모습은 저에게 너무도 훌륭한 모델링이 되었고 제 삶의 고비고비마다 좋은 역할을 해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